안녕하세요. 둔내 원주민 부동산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토지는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상대리라는 곳인데요. 어, 행정상 갑천면이긴 하지만 생활권은 둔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둔내 아이씨에서 둔내 케이티엑스 역, 역에서 어, 십여 분이면 여기 거의 한 십삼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육십에서 칠십 킬로미터 정도 왔을 때. 그래서, 음, 거리도 괜찮고 땅 모양도 괜찮나요. 그리고 지금 평탄화 작업이 그동안 농사를 계속 지은 땅이라서 평탄화 작업이 다 돼 있기 때문에 토목 작업도 그리, 어, 하지 않아도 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저 밑에 보이는 창고처럼 보이는 저곳은 창고예요. 그야말로 예전에 우사였었는데 지금 이제 연로하셔가지고 안 하세요. 그래서 이제 안 하시기로 그 이제 이 우사를 안 하면 횡성군에서 이렇게 돈을 지불해 주신대요. 그래서, 음, 그걸 받으셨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 하실 거고, 이 지금 땅 모양이, 어, 저 앞쪽으로 지금 이 차선 도로가 있어요. 음, 진입로를 제가 좀 확대를 해볼게요. 이렇게 이게 지금 이 차선에서 들어오는 도로고 차가 하나 지나가잖아요. 그런데 여기는 그렇게 막 뭐라고 해야 되나, 음, 소음이 있고 그런 도로는 아니에요. 왜냐하면은 이제 이 밑으로도 단지들이 좀 있고 저 도로에서 밑으로 내려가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있는데 갑천 면사무소 가는 길이고 왼쪽으로가 이제 둔내 가는 길이거든요. 그런데, 어, 여기가 무슨 뭐 버스가 다니고 막 이런 곳이 아니고 어, 면민들, 어, 주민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도로이기 때문에 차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리고 다닌다고 해도 지금 제가 여기 있어도 차 소리 그렇게 들리지 않고 의식이 되지 않아요. 별로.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거기에서 들어와서 이 땅까지 다 이렇게 지금 도로가, 음, 아스팔트가 지금 깔려 있는 상태고요. 그리고 땅 모양이 지금 여기가 이제 이렇게 봤을 때 폭이 되게 크게 보이는데 제가 지적도를 같이 올릴 거예요. 사진을 찍어서 그걸 참고하시면 되는데, 이 지금 절반만, 음, 거의 한 삼분의 이 정도? 그 정도가 이제 이 땅인데 저쪽 오른쪽은 임야예요. 임야인데, 어, 이 농사 짓는 분이 거기를 이제 밭처럼 이렇게 그 개간했다고 해야 되나? 그렇게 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지금 현-, 보여지는 대로 그런 그 땅이 아니라는 거 제가 추가 설명 드리는 거고요. 그래서 요 땅 밑으로 이렇게 지금 이 길 밑으로 이렇게 살짝 지금 언덕이 져 있잖아요. 이제 석축을 쌓아야 되겠죠. 저기에다 집을 안 친다 생각하면은 저 전망을 보시는 거예요. 저 산 전망을. 그렇게 해서, 어, 남향, 남향이 나오는 거죠. 남, 어, 남남서 살짝 서쪽이 보이는 그 정도인데 지금 다섯 시 정도 됐거든요. 이제 해가 이쪽에 있어요. 지금 서쪽으로 넘어가 있는 상태인데 얘는 정남향으로 지어도 괜찮습니다. 근데 이제 제, 저 같으면 저 그 산 하나만 보이는 것보다 지금 겹치잖아요. 능선이 겹쳤을 때 더 멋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 봤을 때 저 멀리 산이 있고 가까이에 있고 또 가까이에 있고 세 개가 이렇게 겹쳐 보이거든요. 그런 부분들을 좀 살려서 집을 안 친다 그러면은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지금 어, 이 토지까지 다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포장 같은 거 신경 안 쓰셔도 되고 뭐 허가도 당연히 나는 거고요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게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요. 시세보다. 그래서 음, 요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위치도 괜찮고 전망도 그렇고 향도 잘 나오고요. 그리고 음, 저 멀리는 집이 하나 있고 그 위쪽으로 이제 농막이 서너 개가 있어요. 그리고 저기 제 차가 보이는 그 이제 안 보이는데 안쪽으로 집이 하나 있고, 어, 단지가 이 안쪽으로 쑥 들어가면 이제 단지들이 있는데, 어쨌든 이 땅은 어, 나홀로 약간, 음, 약간의 나홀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거의 오백 평 가까이 되기 때문에 토지가 넓다 보니까 뭐 울타리를 치든 이 길에 예를 들어서, 어, 위에 단지가 있으니까, 음, 차량이 다니는 게 좀 신경이 쓰이신다 이러면은 이 길가 쪽으로 이 미터 정도 되는 침엽수들을 딱 가려서 어, 뭐 가끔 다니는 차지만 그래도 그것도 신경 쓰이신다 그러면은 그렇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길가 쪽으로 집을 안 짓고 저 안쪽으로 들여서 지어서 이 길가 쪽은 뭐 텃밭을 만든다든가 정원을 꾸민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살짝 차단을 하면, 음, 거의 나홀로 느낌이 들 것 같아요. 음, 그런 상황이니까 요런 땅 찾으셨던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